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과금으로 백오십 일 동안 모든 퀘스트 이벤트를 다 한 캐릭터 어디까지 키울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템하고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자, 아이템부터 보겠습니다. 아이템은 요거 뭐고, 벨트, 벨트 말고는 모두 S급 에픽입니다. S급 에픽. 그리고 갑옷은 하나, 파괴자의 코트 요거 에픽 하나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아이템은 쿠나이, 벨트, 그 다음에 요거 목걸이만 레전드입니다. 나머지는 다 에픽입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지금 요렇게 들고 있습니다. 요렇게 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과학기술 부품 한번 보겠습니다. 과학기술 부품은 모든 부품이 다 에픽입니다. 에픽. 모든 부품 다 에픽 맞춰놨습니다. 다음은 탕돌이. 탕돌이 레벨은 현재 칠십오 렙, 칠십오 렙입니다. 다음, 예, 그리고 종말의 메아리는 지금 현재 랭킹은 엘리트조 랭킹 일 위고 챔피언조에서는 제가 최고 기록이 랭킹 오 위입니다. 오 위. 오 위까지 해봤습니다. 챔피언조에서는. 그리고 슈퍼 도전은 모두 다 잡았고 일반 도전은 메인 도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현재 레벨은 팔십구 렙, 팔십구 렙입니다. 이렇게 무과금으로 백오십 일 정도 키우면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